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사진으로 함께 보시죠. 여수 여양중학교가 오일팔 역사 창작 신문 만들기와 품평회 행사를 가졌습니다. 여양중학교 학생들은 오일팔 국립묘지 현장을 탐방한 후 창작신문을 만들어 봤는데요. 발표회, 품평회까지 가지며 역사의 중요성을 배워봤습니다. 신안 하의초가 유치원 학생들과 함께 가을 캠핑놀이를 즐겼습니다. 하의초 일, 이 학년 학생과 유치원생이 함께 모여 소규모 학교의 부족함을 채워나갔는데요. 바람개비 날리기, 귤 꾸미기, 캠핑 간식 만들기 등의 활동을 진행해봤습니다. 강진 중앙초 병설 유치원이 중앙초와 함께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유치원 학생들이 직접 만든 컵케이크를 중앙초 선배들에게 나눠줬는데요. 소통과 나눔을 통해 친밀감을 쌓을 수 있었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디지털 성범죄 예방을 위한 댄스 챌린지를 개최합니다. 유튜브 채널 전남교육티비에 탑재된 디지털 성범죄 예방 댄스를 참고해 챌린지에 참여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만드는 깨끗한 디지털 세상이라는 주제로 오는 삼십 일까지 일 분 이내에 숏폼 동영상을 촬영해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라남도교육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